우와, 멋진 일출과 윤슬이 보이는 강원도 삼척 임원 쉼터에 왔습니다. 와, 새벽 일출 보러 나가다가 와, 잠깐 들렸어요. 와, 멋진 일출이 아주 보이고 있습니다. 와, 윤슬연산도 보이고, 어머, 해님이 구름 위로 들어가네요. <laughs> 멋진 풍경이 보이는 임원 바닷가. 와, 멋진 임원 바닷가를 아침에 일찍 지나가다가 잠깐 들렸답니다. 해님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네요. <laughs> 네, 멋있는 광경이 보이는 임원 바닷가입니다. 와, 해님이 구름 속으로 숨바꼭질하네요. 네, 여기 보면 하얀 등대, 빨간 등대가 보이는 곳입니다. 와, 멋진 곳입니다. 항상 지나가다가 제가 들리는 임원 항구가 보이고, 네, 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저 위에 수로 공원이 있습니다. 아유, 해님이 들어가서 아쉽네요. <laughs> 아, 그래도 멋진 일출을 잡았습니다. 아우, 조금 전에 막 윤슬 현상이 찬란하게 빛나더니 지금은 조금 들어갔어요. 그래도 멋진 강원도 삼척 임원 쉼터에서 바라보는 동해안의 풍경입니다. 멋진 풍경. 아름다운 풍경이 보이는 임원 바닷가. 네, 이렇게 해님이 떠올라서 아유, 구름 속으로 숨었어요. <laughs> 그래도 멋진 동해안의 멋진 아침 풍경입니다. 네. 아, 멋있는 순간이죠? 네. <laughs> 강원도 삼척, 삼척 허니 TV 허니할매, 오늘은 바닷가 일출을 찍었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Thank you so much. Next time. Bye bye. 안녕.